여러분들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간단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 만 이십삼 세 남자인데 하기 싫거나 흥미없는 건 쥐뿔도 관심 없지만 반대로 흥미나 관심 가는 것에는 뭐든 실행에 옮기는 사람입니다. 나름 실행력 있는 사람 아닌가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게 철이 없을 정도라는 거. <laughs> 간단한 소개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영상 촬영이나 편집이 아직 비숙, 미숙한 부분이 많습니다. 처음으로 영상 촬영 및 편집하는 것이어서 그렇습니다. 처음엔 누구나 다 그렇다고요? 열심 깊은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일본에 와 있거든요. 근데 왜 일본에 와 있냐? 특정 기능 비자라는 거를 취득하기 위해서 와 있어요. 특정 기능 비자가 대충 말하면은 일본에서 오 년간 체류할 수 있는 그런 비자인데요. 저는 개호복지사 쪽으로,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취업을 하려고 그 자격증을 취득하러 일본에 와 있는 상태예요. 유튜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, 이런 사람도 있다, 아니면은 특정 기능 비자 같은 거를 준비하려고 고민 중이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이제 유튜브 여행 VLOG, 제가 왜 특정 기능 비자를 하게 됐냐, 원래는 워킹 홀리데이를 할 생각이었거든요. 워킹 홀리데이를. 근데 제가 최종 학력이 고졸이고 자격증이 아직 하나도 없어요. 최근에 제이피티 시험을 보긴 했는데 제이엘피티가 더 좀 알아주는 시험이니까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두 번 신청했는데 다 이제 불합격을 해버려가지고 그냥 제일 어쩌면 제일 빠르게 일본에 갈 수 있는 비자를 취득하는, 일본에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는 거를 취득할 수 있는 거는 특정 기능 비자 아닐까? 취업 비자는 웬만하면은 그 대졸자를 뽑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특정 기능 비자를 선택하게 된 거고요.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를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금요일날 시험을 보거든요. 두 개 이제 마저 보고 만약에 합격을 한다면은 일본에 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일본 회사에 연락하고 취직 활동을 시작을 하게 될 것 같고요. 불합격하면은 뭐 그냥 다음 기회를 노리려고 합니다. 이번 연도는 계속 이렇게 도전을 하면서 일본에 취업을 하려고 계속 도전을 할 것 같아요. 이 특정 기능 비자를 사용해서. 진짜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오랫동안 일본에서 장기간 체류하고 싶다 뭐 이런 분들이 있으면은 영상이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어떻게 보면은 워킹홀리데이 오 년짜리 비자 느낌으로 그냥 특정 기능 비자를 가는 거라고.
영상 재밌으셨다면 다음 영상도 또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찍는 것도 처음이고 편집하는 것도 아마 처음이어가지고 영상이 막 그렇게 재밌거나 음 그러진 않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